자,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인 함수 y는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k의 최대값이, 어우, 봅시다. 일일 때라고 돼 있죠. 자, 우리가 볼 거는 증가인지 감소인지만 보면 돼. 그죠? 지수함수의 특징은 뭐였어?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했잖아요. 그죠? 개형은 뭐예요? 이렇게 뻗거나 아래로 뻗거나 둘 중에 하나죠. 그런데 지금 착한 애야 나쁜 애야? 착한 애죠. 쭉 뻗겠죠. 그냥 증가야. 그죠? 그러면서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어디까지랍니까? 일까지래잖아. 그죠? 맞습니까? 누가 최대값? x가 일일 때 최대값이겠죠. 마이너스 일에서 최소값이겠죠. 맞아? 그럼 일 대입하니까 얼마니? 일 대입하면 이의 제곱 플러스 k가 얼마요? 일이래. 그러니까 k가 얼마요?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죠? 그러면 최소값은, 아니, 최소값 구할 필요도 없네. 마이너스 삼이겠죠. 그죠? 이게 만약에 학교 문제였다면 당연히 최소값 물어보라고 하겠죠. 귀찮게. 그쵸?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얼마입니까? 이의 영승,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뭐야? 마이너스 이인가요? 이렇게 나오겠지. 자, 지워도 되죠? 자, 삼백오 번 잘 볼게요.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에서 삼인 함수 y는 어, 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일의 x는 a에서 최대값을 가질 때. 자, 지금 밑이 착하죠? 맞아? 그러니까 지수가 최대일 때 전체가 최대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지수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일인 이 차 함수잖아. 그쵸? 그러니까 무슨 볼록해요? 아래로 볼록하겠죠. 그쵸? 맞아? 자, 꼭지점의 x좌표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하시면 얼마? 이죠. 맞나? 자, 그 다음에 구간 세팅할 거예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저 멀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삼까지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 다음에 여기가 삼이죠. 따라서 지수가 최대일 때는 x가 언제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자, 지수가 최대일 때가 언제라고요? 마이너스 일일 때. 자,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얼마죠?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일이니까 지수의 최대값은 얼마? 육. 맞아. 자, 그래서 두 번째 이의 육 승은 얼마입니까? 그렇지, 육십사. 그죠? 따라서 x는 a에서 최대값 b를 갖는데 이때 a는 육이오 하면 틀리는 거야. 육이오는 한국전쟁이고.
미안합니다. 지금 눈동자를 돌렸어. <laughs> 졸라 재미없었냐? 그렇게 재미없었습니까? 육이 아니라 이거는 지수값이 육인 거고 그때 x값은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일인 겁니다. 이거 되게 많이 틀려요, 진짜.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지수가 육인 거고 그때 최대값이 육십사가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일, 즉 a가 마이너스 일이고 육십사가 b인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랑 육십사랑 더해서 답을 뭐라고 써야 돼? 육십삼이라고 써주셔야 됩니다. 주의하셔야겠죠. 자, 됐습니까? 자, 요거 꼭 정리 잘 하시길 바래요. 알겠죠? 치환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x값이 얼마인지를 좀 잘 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지수가 최대일 때 전체가 최대, 지수가 최소일 때 전체가 최소. 그쵸? 착한, 착하네. 나쁘면 반대가 되죠. 지수가 최대면 전체는 최소. 그죠? 최대 최소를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지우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삼백구 번 봅시다. 자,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과 이인 함수에 대해서 자, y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거 무슨 형태? 치환하는 형태죠. 맞습니까? 기억나? 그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밑 제곱은 지수의 두 배 또는 전체 제곱. 다시. 밑이 제곱이면 지수의 두 배거나 아니면 전체의 제곱이다 라고 바꾼다 그랬죠. 그쵸? 다 용도가 조금씩 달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때는 치환방정식이기 때문에 뭐로? 이엑스의 전체 제곱으로 바꿔주는 게 사실은 현명하겠죠. 자, 따라서 첫 번째 y는 이엑스의 전체 제곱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잘라야겠지. 꼬랑지 잘라서 앞으로 빼면 이 곱하기 이의 x제곱일 거고 플러스 삼 나온다. 현서야, 맞니? 그죠? 맞아? 그 다음에 이제 뭐 할 거야? 치환할 거죠. 그럼 나 치환한다! 선언해야죠. 이엑스는 뭐라고? t라고 치환해주고, 제발 부탁인데 그래프 살짝 한번 그립시다. 착한 그래프니까 올라갈 거야. 근데 지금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니까 마이너스 일일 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t값이 얼마? 마이너스 일일 때 t값이 얼마? 이분의 일에서 이일 때 사까지. 그렇죠. 구간도 변경해 주셔야 된다는 거 까먹지 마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뭐 할 거야? 어, 치환할 거예요. 자, 따라서 y는 뭐가 돼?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삼. 범위는 이분의 일에서 사까지. 그죠? 자, 아래로 볼록하죠. 아래로 볼록해요. 자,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하면 꼭지점의 t좌표는 일이야. 자, 그럼 이분의 일은 바로 옆에 이분의 일이고 사는 졸라 멀리 사죠. 대칭성. 이차함수가 갖고 있는 대칭성이잖아. 누가 더 멀어? 당연히 대칭축으로부터 떨어진 애가 더 멀리 떨어진 애가 더 최대값이겠지, 그죠? 십육 마이너스 팔 더하기 삼이니까 십일인가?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 일 대입하면 얼마죠? 일 빼기 이 더하기 삼이니까 이인가요? 이렇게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를 다 마저 볼게요. x는 a에서 최대값이래. 그쵸? 최대값은 얼마야? 십일이야. 얘가 b는 맞아. 그럼 얘가 a입니까? No, 얘 A 아니야. 절대로 아니야. 그쵸? 이건 t값이야. x가 얼마냐는 거죠. 이거 진짜 중요한 문제. 이거 실수하기 너무 쉬운 문제. 그러면 t가 언제 사 됩니까? t가 언제 사 돼요? x가 이일 때죠. 그러니까 t가 사일 때 이때 a 값은 뭐야? 이여야 되는 거죠. 지수값이니까. 그 다음에 c는 최소값이죠. 일. 언제 일이야? t가 언제 일이야? 그렇죠. x가 영일 때 일이고, 그죠? 맞습니까? 최소값은 얼마다? d는 이다. 그죠? 따라서 a 얼마? 이. b 얼마? 십일. c 얼마? 영. d는 이인데 빼기 이니까 답은 십일입니까? 그래서 삼백구 번의 답은 얼마 나온다? 일 나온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치환하는 구조에서 x값과 t값을 구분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알겠어? 구분해야 되는 거, 구분. 알겠죠? 이게 t인지 x인지, 그죠? 안 그러면 큰일 나요. 삼백십이 번 y는 육, 삼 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자, 구 엑스 플러스 구 마이너스 x의 최대값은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 봐, 여기 봐. 잘 봐. 자, 그러니까 일 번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건 삼의 엑스제곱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엑스제곱은 둘 다 모두 양수인 거 맞지? 맞아요? 지수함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x는 감소 그래프지만 치역이 양수인 거 맞잖아. 둘 다 모두 양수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걸 t라고 치환을 할 겁니다. 그러면 최소값을 어떻게 구합니까? 최소값을 어떻게 구해요? 산술기하 평균으로 구하는 겁니다. 그쵸? 산술기하 평균. 어때? 합은 t라고 치환했죠. 언제나 크거나 같아요. 곱하면 얼마? 그렇죠. 곱하면 일, 루트 씌우면 일, 두 배 하면 이겠죠. 그러니까 t값이 이예요. 그래서 산술기하 평균으로서 t값을 정해야 되는 아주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이거. 게다가 두 번째, 이거 뭡니까? 구 엑스 플러스 구의 마이너스 x제곱 밑제곱이죠. 지수 두 배, 전체 제곱. 그러니까 삼 엑스 전체의 제곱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이잖아. 이건 뭐예요? 제곱의 합이니까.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곱이 얼마야?
곱이 일이죠. 합을 t라고 했다면 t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이해돼? 그래야 그래야 저 함수가 완벽하게 치환이 됩니다. 육 티 마이너스 뭐가 돼? t제곱 마이너스 이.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를 t라고 치환하고 산술기하 평균까지 쓰는 것까지는 어떻게 할 수는 있는데 가장 안타깝게 틀리는 애들이 이걸 t제곱이라고 치환해버리는 겁니다. 이해돼요? 이걸 t제곱이라고 치환하면은 t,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육 티잖아. 게다가 그게 답에 있을 수 있어. 근데 이거 뭐야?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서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 곱을 해주셔야, 그죠? t제곱 마이너스 이로 치환이 돼야 틀리지 않는 문제. 그러니까 진짜 어려운 문제가 돼요. 실수하기 쉬운 문제. 따라서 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육 티 플러스 이 요거를 빠뜨려서 틀리는 경우가 생긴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 다음에 얘는 위로 볼록한 함수고 꼭지점의 x좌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하시면 삼이죠? 맞나? 그런데 t의 범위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야? 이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렇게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값은 물어볼 수 있어요? 없어요? 그죠? 최소값은 물어볼 수 없는 상태. 그럼 최대값만 물어보는 거죠? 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팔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십일이 최값. 이 빠지면 뭐가 나오는 거야? 답이 구가 나오는 거죠. 구로 쓰고 틀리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이 문제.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역수관계고 둘 다 모두 양수죠. 그러니까 지수가 산술기하 평균을 쓰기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형태긴 해요. 왜? 양수죠. 그죠? 역수 표현하기 너무 쉽죠. 그지? 그래서 산술기하 평균으로서 치환했을 때의 범위값을 찾아주시고요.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얘도 써주기가 너무나도 좋아요. 뭐? 곱셈 공식의 변형이 지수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죠? 우리 지수에서 연습했을 때는 지수만을 가지고 연습할 때는 너무 좋지만 지금처럼 함수에 처박혀 있으면 놓치기가 너무 쉽다는 얘기죠. 왜? 보이기도 하거든. 그죠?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의 관계가 제곱이 아니라, 그쵸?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곱 관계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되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관계. 요거 잘 정리해 주시고, 요게 시험에 나온다면 이게 생각보다 실수 많이 할 만한 이야기예요. 알겠죠? 이게 잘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렇게 나와도 틀리지 않을 수 있어야 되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